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아, 지금 잘 너무 잘 보내고 있기는 한데 저희 부모님이 내일이면 또 여행을 가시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노견 두 마리를 키우고 있잖아요. 몽실이, 사랑이. 아, 노견인지는 모르시겠구나. 둘 다 나이가 좀 있는 편이라서 혼자서 거동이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여행을 가시면 제가 강아지를 보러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 그래서 조금 걱정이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 쉴 날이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다 보니까 피부가 좀 뭐랄까 너무 건조하고 저는 살짝 가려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은 피부가 어떻게 되세요? 좀 예민한 편이세요? 저는 원래는 진짜 괜찮았는데 요즘에 나이가 좀 들면서 확실히 이 바디 피부 쪽이 되게 예민해졌어요. 그리고 이, 삼 년 전부터 약간 알러지가 올라오면서 이 피부에 충분한 보습이 되지 않으면 좀 간지러운 게 되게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사시사철, 정말 사계절 다 바디로션을 챙겨 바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향기가 좋은 바디크림 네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들은 좀 향기가 좋은 제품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향수도 정말 좋아하고 이런 바디로션도 향이 좋은 제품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안 써보셨으면 오늘 거 보시고 한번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향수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바디로션을 살짝 향이 강한 걸 쓰면 그게 또 하루 종일 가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바로 엄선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바디크림 치고는 살짝 가격대가 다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진짜 좋은 거는 일단은 첫 번째로 보습력, 그리고 두 번째로 향 지속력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향 지속력뿐만 아니라 향 자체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들을 제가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사실 제가 여기에 있는 애들 말고도 다른 좋은 애들이 몇 개가 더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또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로 제가 요즘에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 바로 요 조말론 제품이에요. 옛날에 이 바디 라인이 나오기 전에 그 하얀 통에 있었던 거 있거든요. 그거는 향수 제품들의 향을 바디크림에 넣어놓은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걔는 살짝 흡수력도 조금 이렇게 안 좋았고, 두 번째로 보습력은 뭐 나쁘지 않았는데 끈적거리는 잔여감이 살짝 남았던 제품이었거든요. 이게 이번에 나온 건 아니고 작년에 나왔었는데 인리치 바디 밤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일단은 향이 정말 미쳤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좀 써가지고 이 위쪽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디 밤이라는 이름답게 이렇게 제가 뜨면 로션이 떠지는 것보다는 살짝 꾸덕한 밤이 조금 결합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애가 이렇게 떠지는데, 이 향이 아로마틱 장미 향이에요. 그렇게 말하면은 좀 와닿으실지 모르겠는데 진짜 고급스러운 장미향인데 그게 생화 장미에다가 우리가 진짜 잘 쓰는 아로마 오일을 같이 블렌딩 해가지고 숙면할 때 되게 도움이 되게끔 나와 있는 향이랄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을 때 일단은 보습력이 정말 좋고요. 왜냐면 밤 타입이다 보니까 보이시죠? 이렇게. 그런데 사용감이 정말 가볍습니다. 피부에 가벼운 보습막 하나가 싹 이렇게 덮이는 느낌이 드는데 그게 보습력이 되게 짱짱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 바르고 났을 때도 여기 피부가 정말 즉각적으로 보들보들해지고 이 느낌이 정말 오래 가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이 향, 여러분 이 향을 진짜 맡게 해드리고 싶은데 꽃향과 우디도 살짝 섞여 있고 거기에 아로마틱 오일 같은 것들이 정말 예쁘게 배합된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진짜 좋습니다. 다만 저는 얘만 썼을 때는 이게 향이 정말 강해요. 그리고 되게 지속력이 진짜 좋아서 하루 종일 가기도 하기 때문에 얘만 쓰는 것보다는 제가 원래 쓰는 그 무향의 바디로션이 있거든요. 제가 한 삼 년을 그 몸 알러지 때문에 되게 많이 고생을 했었는데 되게 웃긴 게 피부 표면에 뭔가 이렇게 두드러지게 보이는 거는 없는데 간지러움이 진짜 심했거든요. 정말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로 간지러웠을 때 일리윤 바디로션만 <laughs> 정말 계속 바르고 다녔었습니다. 그 일리윤 바디로션이 무향인데 굉장히 텍스처가 가볍거든요. 거기에다가 얘를 섞어서 쓰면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좋아요. 그래서 혹시나 바디로션을 찾고 계신데 향 좋은 거 찾으신다, 그리고 향 지속력, 그리고 보습력까지 찾으신다 하시면은 요 조말론의 바디밤 제품 진짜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아쿠아디파르마의 루체 디 로사 바디크림입니다. 여러분 그 이 아쿠아디파르마 바디크림이 되게 유명해졌던 게 젤소미노 노빌레, 그게 아이유 바디크림으로 되게 유명했거든요. 그거는 이제 자스민 향이 되게 많이 나고 그 향이 정말 오래가는 걸로 유명했어요. 제가 그거를 알았을 때 얘를 진짜 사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젤소미노가 없어가지고 저는 피오니를 구입을 했었습니다. 피오니 바디크림을 썼었는데 얘가 그 라인은 얘랑 살짝 다르거든요. 얘는 이렇게 검정통에 들어있는데 걔는 금색에 스티커가 약간 노란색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제품은 향이 너무 세요. 너무 세서 걔를 발라놓으면 이거는 웬만한 향수, 진짜 지속력 좋은 향수보다 향이 더 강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게 특히나 제가 그걸 구입을 하고 얼마 안 있어서 알러지가 이제 좀 바디에 올라오다 보니까 향이 강한 거를 쓰기가 약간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저희 남편한테 줬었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 남편은 향 있는 거 그냥 아무거나 잘 쓰는 편이라서 그거를 쓰고 다녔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아저씨가 타시고 남편 냄새를 그렇게 맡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만큼 향 지속력이 진짜 좋고 그 향이 되게 예쁜 향이었어요. 근데 얘는 그것보다는 살짝 향의 그 강도는 조금 약한데 장미 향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조말론이랑은 살짝 다르게 이렇게 완벽한 크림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조말론보다 훨씬 더 제형이 말랑말랑하다 그래야 되나? 그 단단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만큼 조금 더 로션 같은 제형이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요렇게. 그래서 나는 너무 좀 무거운 느낌의 바디로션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그런 애들 쓰면은 피부가 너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 그냥 가벼워요. 로션 바르는 느낌? 정말? 요렇게. 그리고 얘도 이렇게 쓰면 가벼운 보습막이 딱 생기는데 아무래도 보습력은 확실히 조말론이 훨씬 더 좋기는 합니다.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얘는 향이 조말론의 장미향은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런 아로마틱한 향은 별로 없고 정말 그냥 그 예쁜 장미향, 그 향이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플로럴 계열을 워낙 좋아하는 편이라서 얘도 진짜 좋아하고 잘 쓰고 있거든요. 다만 이제 겨울에 쓰기에는 약간 보습력이 약하다 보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리윤의 바디크림이랑 그리고 저는 그 키엘의 크렘 드 꼬르라는 바디 로션을 되게 좋아해요. 그것도 원래는 안 썼었는데 제가 그 알러지 생기고 보습을 그동안 소홀했다는 생각도 들었고 병원에서도 바디 보습을 많이 하라는 얘기를 들어서 크렘 드 꼬르에다가 얘를 섞어서 쓰기도 했거든요. 그러면 보습력은 되게 잘 지켜지면서 향 지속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향 지속력도 조말론이랑 비슷비슷한데요. 조말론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제형에서 오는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좀 가벼운 거 좋아하신다, 그리고 향 좋은 거 찾고 계신다 하시면은 요 아쿠아디파르마의 바디로션 써봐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조말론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사실 바디크림으로 치면은 좀 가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좀 웬만하면은 면세에서 구입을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이 조말론 같은 경우는 제가 옛날에 말씀드린 그 현대아울렛 가면은 있는 코스메틱 컴퍼니에 들어가시면 그 에스티로더 사단이기 때문에 조말론이 있거든요. 거기에 얼마 전에 보니까 요 바디밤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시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아, 이제 여러분들 좀 지겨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도 로즈 향 바디크림입니다. <laughs> 얘는 아라로즈. 여러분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메종 프란시스 커정 모르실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에 시그니처 라인이죠. 그래서 아라로즈라는 향은 되게 생화 장미향을 예쁘게 가공해 놓은 그런 향이거든요. 그래서 향수로 맡았을 때도 진짜 예쁜 연핑크색의 수색이 눈에 아른아른거리는 듯한 그런 향이에요. 정말 여리여리한 그런 분홍색 장미 꽃잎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그런 향인데 약간의 파우더리함도 있기는 있거든요. 근데 이 바디 로션을 제가 써보고 너무 놀랐던 게 뭐냐면 향이 진짜 강하고요. 정말 오래갑니다. 이 아라로즈 향수 자체는 그렇게까지 향이 오래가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펌핑을 해서 쓰는 타입이고 이거는 바디 크림이 아니라 바디 로션으로 아마 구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훨씬 더 제형이 가볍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얘를 여기에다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렇게 퍼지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즉각적으로 이렇게 되게 watery한 제형으로 피부에 진짜 싹 스며드는데 그냥 젤 같은 느낌도 듭니다. 사실상 이렇게 정말 가볍거든요. 근데 이렇게 즉각적으로 제형 때문에 살짝 이렇게 물기 어린 것처럼 보이는 건 보이시죠? 얘는 보습력이 그렇게 뛰어난 타입은 아니고요. 여름에 쓰기가 정말 좋은 가벼운 제형의 바디로션인데 이 향이 진짜 이 아라로즈의 향이 그대로 나거든요. 그런데 아라로즈에서 파우더리함이 살짝 빠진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파우더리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musky한 것도 그렇게까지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바디로션 향이 저한테는 향수보다 더 좋았다. 진짜 향이 정말 정말 오래가고 얘를 제가 밤에 샤워를 하고 바르고 자면 아침에 이불에 이 향이 그냥 배어 있을 정도로 향이 정말 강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아쿠아 디 파르마의 피오니 향은 너무 세가지고 그게 코가 아플 정도였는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니고 특히나 이 향 자체가 되게 여리여리한 향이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까지 거부감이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늘은 좀 향 지속력이 좋았으면 좋겠고 좋은 향이 나는 게 뭔가 중요한 날 있잖아요. 뭐 소개팅을 나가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새로운 발표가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남들에게 잘 보이고 싶은 날이라든가 이럴 때 이런 거를 바르고 가면은 여러분들의 기분도 하루 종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요즘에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러쉬 제품입니다. 제가 러쉬의 모든 제품을 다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제일 좋아하는 라인이 바로 이 포시 초콜릿 라인이에요. 여러분 포시 초콜릿 써보셨나요? 얘네가 이게 원래 바디 샤워로 나왔었고 그 다음에 그게 막 인기가 많으니까 바디 스크럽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바디 버터가 진짜 얼마 전에 나왔거든요. 제가 이거 거의 나오자마자 가가지고 사왔는데 이 포시 초콜릿의 향은 말 그대로 그냥 초콜릿이에요. 진짜 달달한 핫초콜릿이기도 하고 아니면 그 허쉬 초콜릿 향을 그대로 담은 것 같기도 한 그런 정말 말 그대로 초콜릿 향인데 바디 샤워를 써보시면은 색 자체가 완전 초콜릿 색이에요. 그래서 <laughs> 약간 쓰다가 그, 어, 젤을 떨어뜨리면 이 떨어지면 안 될 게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바디 버터 이번에 나온 거는 색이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되게 옅은 베이지 색깔, 베이지 브라운 이런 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바디 버터거든요. 그래서 원래 러쉬에서 바디 버터라고 나와 있는 제품들은 되게 꾸덕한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오히려 아까 조말론보다 제형이 훨씬 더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포시 초콜릿의 바디 샤워는 진짜 완벽한 초콜릿이거든요. 얘도 그렇기는 한데 이 러쉬의 바디 버터는 확실하게 이 너트가 같이 들어있어요. 견과류가 들어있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이 견과류의 향이 확 나거든요. 그러면서 코코아 그 초콜릿 향이 아니라 약간 어 이거는 좀 너트 향이 더 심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 향이 가라앉고 은은한 초콜릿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써보고 진짜 놀랐던 거는 첫 번째, 엄청난 보습력입니다, 여러분. 얘가 보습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되게 좀 너무 미끌미끌거린다 싶을 정도로 이거는 제가 절대로 단독으로는 못 쓰겠고 되게 가벼운 느낌의 일리윤 바디 로션에 얘를 섞어가지고 쓰는 식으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놀란 건 이 향이 되게 은은하거든요. 포시 초콜릿 향이. 사실은 바디 샤워를 썼을 때 그 초콜릿 향이 너무 오래 가가지고 좋았던 거라서 그걸 기대하고 얘를 썼는데 얘는 오히려 향이 너무 은은해가지고 아, 이거 지속력이 별로 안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은은한 향이 또 하루가 넘게 지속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초콜릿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또 이 바디도 되게 건성이시라서 너무 가렵다 또는 좀 바디 로션 더 촉촉한 걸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보디 버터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러쉬에 되게 유명한 거 헤어 그 에센스 이름이 뭐더라? 슈퍼밀크였나? 그것도 이번에 바디버터로 나왔더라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좀 유명한 향들이랑 막 파인애플 향 나는 것도 있었고 그런 애들이 다 있어가지고 한번 가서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마음에 드는 향과 보습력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나는 보습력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향이 너무 진한 게 싫다 하시는 분은 이 러쉬의 포시 초콜릿, 특히 이 초콜릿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얘를 써보셨을 때 진짜 만족도가 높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보습력이 진짜 좋아서 피부에 약간 오일리한 느낌? 이 약간 좀 뭐랄까 너무 과한 느낌도 좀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그 가벼운 제형의 로션이랑 섞어 쓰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또 나는 보습력이 진짜 중요하다 하시면은 이 조말론 이 제품, 다른 조말론 제품도 보습력이 되게 좋고 향도 되게 오래 가거든요. 근데 이 인리치 바디밤이 향에 있어서는 진짜 제 취향 저격. 밤에 쓰기에도 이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는 그 향에 그냥 낮에 써도 이 향이 정말 하루 종일 내 몸에서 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향입니다. 특히나 사계절 내내 쓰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 또 보습력까지도 놓치지 않은 제품이라서 바디로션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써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가벼운 제형이 중요하다 하시면은 여기에 있는 아라로즈, 프랑시스 커정, 커정의 바디로션 또는 요 아쿠아디파르마의 루체디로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얘네는 제가 여러분 로즈 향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일부러 로즈로 구입을 한 거고, 이 로즈 아니더라도 얘네 그 시그니처 향들이 있거든요. 커정에서는 칠이사였던 것 같고 또 이 아쿠아디파르마에서는 유자도 있고 오스만투스 향도 있어요. 걔네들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형감은 둘 다 굉장히 가벼운데 요 커정의 바디로션이 조금 더 가벼워요. 그리고 여기 아쿠아디파르마가 살짝 보습력이 있는 편이고요. 이런 애들도 정말 좋다는 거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제품 추천해드릴 수 있는 제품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